네, 부디의 몇십 년간의 부동산 시장에서의 노하우를 하나씩 하나씩 아낌없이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부디의 한수 시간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오늘 주제가 부디 왜 이렇게 거창해요?
예.
그것이 알고 싶다.
<laughs> 그것이 알고 싶다.
<laughs> 부동산 조정장세를 보는 부디의 눈인데 주제 이렇게 정하신 이유가 있어요?
음. 요즘 그 최근에 언론 기사가 이제 하락한다 이런 쪽으로 도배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우려의 그런 얘기도 해주시고, 예, 궁금증을 많이 가지고 계셔서 속 시원하게 좀 짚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네. 요즘 부동산 기사나 뉴스나 이런 걸 보면은 답답하기만 하던데요.
음. 예.
네.
근데 부동산은 심리라 그러잖아요. 부동산.
경제 자체가 심리죠.
음.
네.
이런 말처럼 심리가 지금 곤두박질 치고 있고 시장 참여자들이 지금 상당히 전전긍긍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네. 네.
그래서 공포가 시장을 지배할 때가 기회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소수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 빼고는, 이런 분들 빼고는 지금 시장이 전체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지금 상당히 불안의식들을 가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사실 금리는 계속 올라간다 그러죠.
음.
영끌족 큰일 났다고 하죠. 가격은 계속 떨어진다 그러고 거래도 안 된다 그러고 사실 이런 뉴스가 지금 너무나 넘쳐나는 이 시기에 <laughs> 누가 거래를 그렇게 하겠어요. 그런 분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사실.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제 생각은 조금 다른데요.
네. 그래요?
지금 금리 얘기가 나와서 생각이 난 건데, 금리가 인상되면 유동성이 줄어들잖아요.
네. 네.
유동성이 줄어드니까 돈의 가치가 올라간다. 그러니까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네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laughs> 그리고 실제로 이분들은 이렇게 생각한다면 이건 투자적인 우리 관점에서 보면 부동산 하수라고 할 수 있죠.
<laughs> 근데 이게 교과서 논리적으로 맞는 거 아니에요?
어, 예, 근데 유동성이 축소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지금 계속 고물가잖아요.
네.
물가가 올라오면 돈의 가치는 떨어지잖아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예전에 고물가가 아니라고 치더라도 예전부터 과연 돈의 가치가 올라왔는지 떨어져 왔는지.
돈의 가치는 근데
<laughs> 떨어져 왔죠.
계속해서 좀 떨어져 왔던 것 같기도 하고.
음. 짜장면 뭐 같기도 하고가 아니고, <laughs> 예, 왜냐하면은 옛날에 짜장면 50원 할 때 있었단 말이에요.
맞네. 네. <laughs> 떨어져 왔네. 네.
저 기억나는데, 아니 그때 저 50원, 저도 좀 가물가물하지만 50원 하던 적이 지금 얼마예요?
너무 옛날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항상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져 왔다는 거예요. 우리 20년 전 10억하고 지금 10억하고는 완전히 틀리잖아요.
그렇죠. 그거야.
예, 그래서 돈의 가치 하락은 여태까지 우리 경제 역사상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해 왔다는 거죠.
네.
이런 까닭에 지금 사실 이런 상당히 어떤 경제 위기나 이런 것들이 왔을 때 이 부동산 자산을 우리가 실물 자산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돈의 가치가 하락하는 이 인플레이션 시대에는 실물 자산에 투자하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지금 사실은 지금 부동산이 예전엔 실물 자산이라고 했지만 지금은 실물 자산이자 안전 자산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음.
왜 그러냐면은 가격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다가도 다시 또 시간이 되면 다시 올라왔다 그 위로 또 치고 올라오고, 여태까지 이게 부동산의 하나의 역사거든요.
음.
예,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부디 말 듣다 보면 그 말도 일리가 있다 싶기는 하다가도 또 근데 사실 조정장에 이제 어느 정도 진입을 하고 거래도 안 되고 막 이러면서 가격이 좀 빠지고 거래도 안 되고 이랬던 거는 시장 흐름에서 팩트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쵸?
음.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강남도 그렇고 신고가를 경신하는 아파트 있다고 물론 앞서서도 봤지만 그건 좀 일부고 좀 전체적으로는 하락한 건 맞잖아요.
예, 맞는데 그거는 뭐 팩트예요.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뭐 서울 강남권도 뭐 수억씩 빠진 매물들이 뭐 거래가 되고 있다.
네. 네, 네.
이것도 사실 뭐 팩트죠.
네, 네.
예. 그리고 강남권에서 아니면 도심에서 멀어지면 멀어지 더 많이 빠졌다더라. 이것도 사실이고. 그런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이제 바로 이런 건데요.
네.
뭐냐면은 그만큼 주택시장의 양극화가 지금 점점 커진다. 양극화 현상. 그래서 지역적 양극화가 필연적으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저는 항상 주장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선진국, 특히 미국 같은 경우도 정말 그 유능한 사람들이 많이, 경제학자를 비롯해서 유능한 사람들이 많이 있는 그런 나라조차도 세계 1등 국가라고 하죠. 예, 그런데 양극화는 그 나라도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우리 이 시간에도 얘기를 드렸지만은 뭐 가장 비싼 뉴욕의 집값, 뉴욕의 뭐 그 소호라는 지역에 중간 가격의 집을 한 채 가지면은 뭐 로스앤젤레스 23채를 사고 뭐 이런 얘기 제가 드렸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만큼 양극화가 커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시간이 지나면 양극화가 커진다는 거죠.
네.
양극화는 피할 수 없는 하나의 현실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되고요. 강남 집권도 집값 하락이 뭐 시작되고 뭐 이런 기사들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근데 강남권의 어떤 특정 아파트가 5, 6억이 빠졌다고 하면은 그 단지 아파트 전체가 다 빠진 걸까요? 그 단지 아파트 전체가?
그거까지는 일일이 확인을 못했죠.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그렇게 저는 이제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려면 거래량이 받쳐줘야 돼요.
아.
그러니까 거래량이 최소한 서울의 거래량이 3,000건 이상은 돼야 되는데, 그래야지 거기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건데, 지금 뭐 서울 거래량 얘기하면 보통 한 700 뭐 건, 약 700건 정도 뭐 이렇게 거래되는 상황에서 한 단지에 물건이 몇 개 거래되는 게 그게 뭔 의미가 있어요. 그 가격이 아파트 전체 시세인 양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거래량이 늘어나야지, 거래가 늘어나면서 가격이 하락이 되고 매물이 쌓이고 이렇게 돼야지 가격도 하향 조정되고 하락 국면으로 가는 거지. 지금 그 어떤 특정 단지 몇 가구가 어떤 사연인지 모르지만 팔렸다고 해가지고 그게 전체 시세인 양 기사들이 나온다는 거죠. 이걸 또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제 뉴스 바로 보기에서 말씀해 주셨던 논조하고도 좀 겹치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이런 얘기가 잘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언론에서는 일단은 관심을 끌 수 있는 그런 얘기들만 지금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하고 싶은 거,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거죠. 그러니까 불편한 진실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추가해서 더 얘기를 드리자면, 우리가 이 시장이 하락 추세로 가느냐, 이거는 실제로 그 미분양 물량, 수도권 미분양 물량을 봐야 되는데, 수도권 미분양 물량이 여태까지 경험적으로 봤을 때 한 15,000호 합쳐서, 서울 경기를 수도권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합쳐서 한 15,000호 이상이 되면은 그때부터 이거 조짐이 영 심상치 않다, 심각하다.
네.
이제 슬슬 하락이 본격화되는 거 아니야?
네.
이렇게 이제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서울과 경기를 합쳐서 한 3,100세대? 3,000세대, 100세대 조금 넘어요.
네.
15,000세대하고는 너무 거리가 있죠. 그래서 지금은 뭐 미분양이 엄청 늘어나서 가격이 하락한다 이런 게 아니고, 지금은 가격이 5년 동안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오르면은 조정을 받게 돼 있어. 그래서 지금은 조정 국면이다.
네, 네.
이렇게 보는 게 정확한 팩트다라고 저는 보죠. 그리고 실제로 가격이 하락하고 막 그런 것이 아니고 실제로는 거래가 안 된다. 거래 절벽이라는 말이, 그러니까 강남권 같은 경우도 매물이 쌓이지도 않고, 그리고 뭐 살 사람도 없고, 그래서 거래 절벽이라는 게 정확한 표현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가 나오는 소식들도 좀 바로 정확하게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걸 계속 지금 강조를 해주시는데 이 얘기도 좀 해볼까요? 그러면 정부가 재개발을 좀 많이 활성화하고 완화도 하고 적극적으로 해서 공급을 늘리겠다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예. 예.
그럼 그렇게 되면은 공급이 늘면 당연히 집값은 떨어집니까?
그렇죠. 그건 뭐 만고의 불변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수요와 공급에.
진리. 그럼요.
네.
수요가 공급보다 많으면은 가격은 오르는 거고요.
네.
수요가 공급보다 작으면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공급 물량을 많이 늘리는 정책은 맞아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수요와 공급에서 부동산 가격이 결정이 되는데, 부동산뿐이 아니라 모든 가격이 똑같죠. 근데 공급 물량이 단번에 늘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예전에 국토부 장관 했던 분이 그런 얘기 하셨죠.
음.
뭐 공장에서 하룻밤 사이에 막 찍어낼 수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냐, 집을. 이런 <laughs> 얘기 했는데 그 말이 맞죠. 이게 뭐 공급 물량이 지금 한다고 대번 늘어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보통 무슨 재개발을 하든 재건축을 하든 공사기간 평균 한 3년 잡아야 되거든요.
음. 음.
그렇다면은 지금 다 입주하고 공사기간만 3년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그런데 어디 있습니까?
음.
즉 시간이 많이 걸린다. 지금 다 철거하고 지금 뭔가 시작을 한다고 해도 3년인데 지금 그런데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서울의 공급 물량은 계속 입주 물량은 계속 줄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다.
네.
그래서 집값이 떨어진다는 거는 저는 뭐 상상을 할 수가 없다라고 감히 말씀드리는 거죠.
음. 자료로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료를 보면은 지금 여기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네. 음.
요게 이제 그 입주 물량인데 서울의 입주 물량입니다.
네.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 뭐 90년도부터 있어요.
음.
90년도부터 줄줄이, 90년도부터 줄줄이 입주 물량이 이렇게 지금 막대가 있죠.
음. 네. 음.
요게 적정 수요를 갖다가 여기가 적정 수요선인데 적정 수요를 47,442 가구, 뭐 5만 가구 좀 안 되는 거죠.
음.
제가 예상했던 예전에 서울의 공급 물량은 한 5만 5천 가구라고 저는 예상을 했었거든요.
네.
5만 5천. 5만 5천 가구인데 여기 4만 7천 가구라고 쳐요.
음.
근데 지금 2016년, 2018년, 18년에 여기까지 올라와서 거의 적정 수요까지. 그러다가 2020년, 2022년, 2024년 계속 떨어지죠.
음.
지금 공급 물량이 단시간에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네네.
지금 아파트가.
음.
그래서 올해가 몇 년도예요?
2022년?
2021년 맞죠?
네.
2023년도 더 떨어집니다.
음.
2024년도 더 떨어질 거예요.
네.
서울의 공급을 단기간에 늘리지 못한다는 게 하나의 팩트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음.
전체적으로 제가 예전에도 그런 말씀 많이 드렸는데 전체적으로 공급 물량이 뭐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많아요.
네.
많더라도 거기서 중요한 거는 전체 공급 물량이 아니라 지역적인 공급 물량이 중요하다는 거죠. 제가 늘상 말씀드렸지만 가장 공급이 부족한 데는 서울이다.
음.
그래서 서울의 집값이 오를 때는 가장 많이 또 오르고, 그래서 서울에 어떻게 빨리 지금 시점에 우리가 이 공급 물량이 없는 이런 시점, 남들이 정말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이 시점을 우리가 현명하게 남들보다 빨리 움직일 수 있느냐가 지금 시점의 관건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음. 음. 그러면 지금은 이제 하락기라기보다는 이게 분명히 좀 어감이 다른데 조정장세라고 보고 계시는 건데 항상 이제 무주택자분들이 내 집 마련하는 게 전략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이분들은 어떤 시기가 좋습니까? 네.
무주택자는 제가 그런 얘기를 한번 경매하시는 분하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그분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now.
지금. <laughs> 항상.
항상 now래. 그거 정말 맞는 거예요. 무주택자는 항상 지금이 바로 집을 사야 될 시기예요.
네.
왜냐하면은 집값이 더 떨어지면 살 거야. 이거는 늘상 우리가 반복해온 실수예요. 막상 집값이 더 떨어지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더 떨어지면 사람은 어떻게 생각해요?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
무섭죠. 네.
예, 더 떨어질 거라고. 무서워, 사기가.
네.
그래서 조금 더 떨어질 때 기다리다가 갑자기 집값이 조금 올라요. 또 오르면은 이게 아니야, 이거 잠깐 오르다 다시 떨어질 거야. 또 올라. 못 사, 이제 결국. 항상 반복이에요. 이 스토리예요, 이거 완전히. 그래서 집 무주택자는 어떤 투자 목적보다는 내 집을 장만해야 된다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 생각이 전환이 무주택자들은 필요하고요. 항상 무주택자는 지금이 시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이 시기다. 그럼 구체적으로 생각의 전환이라고도 표현해 주셨는데 구체적으로는요?
아파트 시장 지금 거래 절벽이다, 이 얘기 뭐 다들 아시잖아요. 하지만 지금 재개발을 노리는 빌라 시장은 거래 절벽은 아니고 아직도 꾸준히 거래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빌라 시장은. 물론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투자를 해서 이익을 냈던 투자자들, 발빠른 투자자들이 들어가서 투자를 하는 거고요. 지금이 우리가 유경험자들이 움직이는 건데, 지금 우리가 선택해야 될 내 재산을 불리고 내 노후를 좀 더 여유롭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최고의 지금 기회가 지금 우리한테 와 있다는 거거든요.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어야 부자가 되지 않을까요? 예.
<laughs> 그래요. 그래서 무주택자분들이 전략을 짠다면 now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얘기를 그래서 정리를 좀 해주실까요? 포인트를?
예, 지금 뭐 정책적으로 밀어주고 있는 재개발 투자, 이거 무조건 해야 됩니다. 무조건. 무조건. 그리고 근데 단 여유자금으로만 하라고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무리하게 내 집도 갖지 않고 이렇게 투자하는 이 공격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 가끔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하는 거는 잘못이다. 일단은 내 집부터 장만을 하고, 무주택자는 내 집부터 장만을 하시는 게 맞고요. 내 집을 장만을 한 다음에 여유자금으로 투자를 하는 겁니다. 여유자금으로. 자, 그리고 재개발 지역들이 앞으로 계속 막 여기저기서 할 거야, 우리 뭐 동의서 거둘 거야, 막 이런 얘기들이 막 들릴 거예요. 근데 어디를 들어가라? 사업성이 좋은 지역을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업성 좋은 지역을 어떻게 찾느냐가 우리의 최대 관건이고요. 그런 지역을 찾는 그런 노하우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죠. 재개발 지역은 입지 가치가 중요하다. 입지가 어디냐에 따라서 성패가 갈린다. 무조건 재개발 지역에 투자한다고 다 돈을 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재개발 지역에서 입지 가치를 보고 우리는 투자해야 된다. 입지 가치가 부동산의 가치다라고 트럼프 전 대통령이 얘기했죠. 로케이션이라고 세 번씩이나 얘기했어요. 로케이션. 부동산은 입지다, 입지다.
그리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어떤 얘기를 드렸을 때 그렇네 라고 이게 와야 뭔가 움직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데, 공부가 이렇게 안 돼 있으면요, 제가 아무리 진실을 얘기하고 올바른 선택을 얘기하더라도 그런가? 저 전문가는 딴 얘기하는데, 저 사람은 다르게 얘기해, 저쪽 다른 분은 이 사람 또 다르게 얘기하나? 전혀 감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 결국은 그 투자의 시기를 놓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건 뭐 제가 부동산 오랫동안 하면서 겪는 그런 하나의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알아야 돼요. 지식을 쌓아야 돼요. 그래서 저희 유튜브를 많이 보셔야 되는 거고, 그래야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공부도 열심히 하시면서 또 직접 현장에 오셔서 이야기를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미나 안내를 좀 해드릴까요? 9월 29일과 10월 6일 모두 목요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2시부터입니다. 지하철 강남구청역 인근에 있어요. 가까이 있는 미래가치 투자연구소로 오시면 되겠고요. 미리 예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화, 문자, 이메일, 편한 방법, 네이버 폼 통해서도 예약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주제는 돈 되는 역세권 개발, 마지막 기회를 잡아라 라는 주제로 부디와 또 여러 전문가가 함께 하겠습니다. 많은 정보가 있을 테니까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나는 이 시간 좀 안타깝게 시간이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 또 개별적으로 상담 도와드리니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의해 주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저와 또 저희 여기 전문가들 같이 여러분들에게 돈이 될 수 있는, 든든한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보, 그리고 투자처까지 공개하는 소중한 시간 준비하겠습니다.
네, 부디의 진심, 부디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오늘도 전해드렸습니다. 부디의 한수였습니다.